안녕하세요. 한글의 자음자와 모음자 5차시 야, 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표준한국어 26쪽, 27쪽, 익힘책 18쪽, 19쪽입니다. 지난 시간엔 에와 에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야와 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모음자 야, 여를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표준한국어 26쪽입니다. 1번 야, 여를 알아봅시다. 그림이 하나 나와 있죠. 산에 있고 많이 보던 동물이 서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라고 외치고 있죠. 자, 이 그림에서 야와 여가 들어가 있는 단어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네, 먼저 이 동물인데요. 이 동물 많이 봤었죠? 네, 유명한 동물인데 이 동물을 한글로는 여우라고 합니다. 여우, 여우. 보면 에메랄드 색깔로 지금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여가 표시가 되어 있죠? 여. 다음은 어떤 단어일까요? 네, 이 단어는 소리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야호. 네, 야호. 높은 산에 올라갔을 때나 아니면 높은 건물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올라갔을 때의 기쁜 마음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 야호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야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죠. 여기 보면 에메랄드 색깔로 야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산에 올라가 본 경험이 있나요? 옆에서 어떤 사람들이 외치는 소리를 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 높은 곳에서 소리를 외치면 메아리가 퍼져서 다시 되돌아오는 경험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해본 적이 없다면 다음에 산에 올라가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와 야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으, 여, 여.
으여, 으여, 여, 여,
여우할 때 여자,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모음 여의 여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확인하는 장면인데요. 자음 으와 이응과 모음 여가 결합되는 겁니다. 소리가 으, 여 일 때 천천히 으여, 으여 하다가 합치게 되면 빨리 말하게 되면 으여, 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발음은 여가 됩니다. 여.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으, 으, 야, 야, 으야, 으야, 야, 야,
이번 글자는 야호 할 때 야자입니다. 모음 야가 들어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자음 이응과 모음 야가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소리로는 으, 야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으야, 으야가 되고 빨리 말하게 되면 이야, 야가 됩니다. 그러면 야와 여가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야와 여는 두 개의 모음이 합쳐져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입모양이 이에서 아로 바뀌면서 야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천천히 이, 아를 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 동시에 한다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면 됩니다. 이야, 이야, 이어서 하는 거죠. 동시에 이어서 이야, 이야. 그럼 빨리 하게 되면 야가 됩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 야, 이, 아, 야,
네, 잘 들어봤나요? 이에서 아, 야가 되는 겁니다. 이와 아가 더해져서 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 아, 야, 이, 아, 야,
네, 다음은 여입니다. 이 여도 이와 어가 더해져서 만들어진 글자인데요. 소리상으로 봤을 때에도 입모양이 이에서 어로 바뀌면서 동시에 이어서 말을 할 때에 여 발음이 됩니다. 천천히 하면 이어, 이어 하다가 빨리 이어서 하면 여가 되는 거죠. 한번 들어봅시다.
이, 어, 여, 이, 어, 여,
잘 들었나요? 그러면 번갈아 가면서 들어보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 야, 이, 아, 야, 이, 어, 여, 이, 어, 여.
자, 이제 차이점을 잘 알겠나요? 자, 그러면 27쪽에 3번 골라봅시다 해서 소리를 듣고 맞는 소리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나와 있는 글자가 이와 여가 있네요. 어떤 소리일지 잘 들어봅시다.
1번, 여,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번, 여,
여라고 했죠? 여면 이 글자일까요? 이 글자일까요? 정답은
여, 여.
네, 2번입니다. 네, 글자가 두 개가 나와 있죠? 어떤 글자일지 잘 들어봅시다.
2번, 야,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야,
네, 야라고 했죠? 그러면 이 글자일까요? 이 글자일까요? 정답은 네,
야, 야.
3번입니다. 다른 글자가 나와 있네요. 어와 여. 자, 어떤 글자 소리가 나올지 잘 들어봅시다.
3번, 여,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3번. 여,
네, 여라고 했죠? 이 글자일까요? 이 글자일까요? 정답은?
여, 여.
네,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써봅시다. 먼저 야를 쓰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항상 제일 먼저 자음 이응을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씁니다. 그 다음엔 위에서 아래로 길게 내려 쓰고요. 그 다음엔 위에 있는 거, 밑에 말고 위에 있는 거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짧게 쓰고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밑에 짧게 씁니다. 그렇게 되면 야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잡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 위에서 아래로 길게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에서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글자 야가 완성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야가 됩니다. 다음은 글자 여인데요. 여는 어떻게 쓸까요? 네, 제일 먼저 자음 이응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줍니다. 다음은 짧은 획수 중에서 위쪽에 있는 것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주고요. 그 다음은 밑에 있는 짧은 획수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줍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길게 내려서 쓰면 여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써보도록 할게요. 자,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마지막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여가 됩니다. 5번 몸으로 표현해 봅시다. 야와 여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토끼와 곰이 나와 있는데 방향만 다르지 거의 모습이 똑같죠? 두 팔을 벌리되 간격을 두고 위아래로 한 모습이 이 야와 여의 짧은 획수를 표현을 하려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야를 찾아보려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야 같나요? 자, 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팔이 뻗어 있는 부분이 짧은 획수를 나타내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 꼭 이 방법이 아니어도 다른 방법이 있을 테니까 한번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해 보도록 합니다. 익힘책 19쪽인데요. 야와 여를 찾아 색칠해 봅시다 입니다. 여기서 보면 다양한 모음들이 나와 있어요. 다 배웠던 것들인데요. 으, 어, 야, 이, 아, 여도 있고요. 오, 우. 네, 다양하게 있죠. 이 중에서 야와 여를 찾아서 색칠해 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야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빗금을 쳐서 옆에도 있으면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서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찾아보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고 선생님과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나요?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여우죠? 여우가 둘 다 나와 있는데 이 여우는 서 있고요. 이 여우는 어딘가 올라가서 야호라고 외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야와 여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와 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